안녕하세요. 합리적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샤오미 스마트미 3S 선풍기와 딜루비스 윈드프리 선풍기 두 제품을 실사용 비교해 보겠습니다. 샤오미 제품은 약 15만원, 딜루비스 제품은 약 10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어떤 제품을 사용하면 좋을지 8가지 방식을 통해서 테스트를 해보았으니 선풍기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두 제품 모두 화이트 톤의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쁜 디자인은 샤오미 선풍기입니다. 평소 샤오미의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번 제품도 군더더기 없이 예쁘고 깔끔하게 잘 만든 디자인 같습니다. 또 딜루비스 윈드프리 제품은 모두 플라스틱 재질인 반면에 샤오미 스마트미 3S는 중앙봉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지고 내구성이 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세부적인 마감의 경우에도 샤오미 제품이 좀 더 앞서는 것 같네요. 날개는 두 제품 모두 7엽 날개를 탑재하였습니다. 크기는 둘 다 비슷하지만 샤오미 선풍기의 높이가 더 높습니다. 대신 윈드프리 선풍기는 높이를 790mm에서 1000mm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샤오미 선풍기보다 휴대성 면에서는 뛰어나다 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디스플레이입니다. 둘 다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는데요. 이 부분은 딜루비스 윈드프리 제품이 훨씬 편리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동그란 디스플레이에서 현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풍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현재 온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점도 편리했습니다. 반면에 스마트미 제품은 디스플레이를 제공하기는 하지만 가독성이 떨어지고 직관적이지가 않아서 상대적으로 활용도가 낮았습니다. 두 제품 모두 무선 선풍기입니다. 무선 제품은 안 써보신 분이라면 모르지만 한번 써본 사람은 그 편리함은 아실 겁니다. 유선 청소기를 쓰다 무선 청소기로 넘어올 때 편리함과 비슷하다고나 할까요? 소파에서 쉴 때나 침대에 누웠을 때, 요리할 때, 화장실에서처럼 집안에서 사용할 일이 많은데 그때마다 선을 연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정말 편리합니다. 소비 전력 또한 동일한 25W를 제공합니다. 또한 두 제품 모두 BLDC 모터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조용하고 풍속을 강하게 하더라도 소음은 크지 않은 것이 장점입니다. 선풍기를 틀지 않았을 때는 38dB, 스마트미 선풍기 1단은 42dB, 윈드프리 선풍기 1단은 45dB이었습니다. 1단 풍속에서는 샤오미 선풍기가 좀 더 조용했는데요. 최대 풍속에서는 두 제품 모두 60에서 65dB의 소음을 보여줬습니다. 소음 부분은 샤오미가 좀 더 앞섰지만 둘 다 큰 차이가 없는 수준이며 두 제품 모두 우수합니다.
스마트미 선풍기는 무려 100단까지 미세 조작이 가능하며 윈드프리 제품도 12단으로 꽤 세부적인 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실 우리가 사용하기에는 5단 정도만 제공되어도 사용에 불편이 없기 때문에 두 제품의 큰 차이는 못 느꼈네요. 그럼 최대 바람 세기는 누가 더 강력했을까요? 최대 풍속으로 했을 때 체감상 느낄 수 있는 세기는 비슷했습니다. 다만 윈드프리 선풍기는 터보 전원을 연결하면 더 강력한 풍속이 가능했기 때문에 유선 사용까지 합친다면 윈드프리의 바람 세기가 더 강력했습니다. 우리가 무선으로 가장 오래 사용할 때는 취침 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두 제품 모두 한숨 자고 일어날 때까지의 오랜 시간 작동 가능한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미는 11,200mAh, 윈드프리는 10,000mAh입니다. 실제 배터리 용량을 봐서는 스마트미 3S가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실제 완충 후 1단으로 방전될 때까지 작동시켜본 결과 두 제품 모두 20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리모컨은 딜루비스 윈드프리 제품이 훨씬 편리했습니다. 스마트미 선풍기는 심플하고 예쁘게 잘 만들었지만 활용도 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부족했는데요. 리모컨을 거치할 곳이 없었기 때문에 리모컨을 둘 곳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윈드프리는 직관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7가지의 버튼이 제공되기 때문에 훨씬 편리했습니다. 게다가 제품 하단에 마그네틱으로 리모컨을 놓을 수 있도록 제공하여 편의성 또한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스마트미 3S는 스마트홈 전용 어플 지원을 하는데요. 이 부분을 고려한다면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윈드프리 제품은 어플 지원을 하지 않는 반면 스마트미 선풍기는 전용 어플을 지원하는데요. 샤오미 생태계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스마트홈 어플 지원입니다. 스마트홈을 통해서 쉽게 선풍기와 연동하고 작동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되면 폰을 통해서 모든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온도와 습도를 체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몇 시에 선풍기를 켜고 끌 것인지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 자동화 조건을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자동화 조건은 지정 온도보다 낮아지거나 높아지면 선풍기를 켜고 끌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하고 습도도 마찬가지로 같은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스마트 선풍기로서는 대박 기능인 것 같습니다. 선풍기를 틀어놓고 자거나 타이머를 맞추고 잘 필요가 없어진 것이죠. 온도를 23도로 맞춰두고 23도보다 높아지면 선풍기를 작동시키고 23도 이하로 내려오면 선풍기를 끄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샤오미 선풍기의 완승입니다.
그럼 이 두 제품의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제품은 특징이 정말 다른 제품입니다. 먼저 스마트미 선풍기입니다. 스마트미는 한마디로 역사를 새로 쓴 스마트한 선풍기인데요. 먼저 디자인 자체가 예쁘게 잘 나와서 실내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또 전용 어플을 지원하기 때문에 리모컨이 없어도 침실이나 화장실 등에서 스마트폰으로 쉽게 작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자동화 조건을 하게 되면 특정 온도나 습도가 되었을 때 선풍기를 켜고 끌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스마트하게 여름을 보내고 싶은 분에게는 샤오미 스마트미 선풍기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직구 제품이기 때문에 전용 콘센트가 지원이 되지 않고 리모컨과 디스플레이의 편의성이 떨어진다는 단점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전체적인 편의성은 딜루비스 윈드프리가 훨씬 좋았습니다. 윈드프리 선풍기는 디스플레이와 리모컨이 직관적이면서도 활용도가 높았는데요. 그리고 무선 제품의 특성상 이동이 편리해야 하는데 윈드프리 제품은 손잡이가 있어서 이동하기에도 편리했습니다. 게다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추가가 되겠네요. 또 스마트미 제품에 비해서 윈드프리 선풍기는 한국 전용 콘센트가 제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 배터리로도 선풍기를 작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사용하기에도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하지만 어플 지원이 되지 않고 세부 마감이나 디자인이 스마트미 선풍기보다 아쉬운 점은 있었습니다. 따라서 선풍기 자체의 활용도만 놓고 본다면 딜루비스 윈드프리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번 비교는 절대적으로 우세한 제품이 있다기보다는 선풍기를 고르는 취향과 각자의 활용도에 따라 갈릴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잘 보셨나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이번 영상이 선풍기를 고르는 데 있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